오늘은 장유 율하에 있는 꽃차 공방을 탐방을 왔어요. 저한테 이제 꽃차를 배워서 또 어, 꽃차 수업을 하고 또 그 감천마을 꽃차에서 어, 시간도 조금 더 배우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드디어 김해 장유에 있는 어, 여기 살론드 꽃대라는 꽃차를 창업했어요. 처음에부터 꽃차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어, 아주 어, 꽃차에 관심을 가지고 꽃차를 아주 좋아하고 또 꽃차를 하면서 개인 역시도 굉장한 힐링을 느끼고 그래서 꽃차의 매료가 되어서 드디어 어, 이렇게 예쁜 어, 꽃차 공방을 이렇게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유튜브에서 많이 본 어, 젤리 선생님입니다. 저희 제자인데요.
네.
어, 드디어 어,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축하드리고 이렇게 예쁜 꽃차 탐방 보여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여기에 어, 아주 이렇게 긴 테이블이 있고요.
예.
또 여기에 너무나 앙증맞은 창가로 화이트 톤에 화이트 파티션이 있는 이렇게 흰색 원탁이 또 이렇게 앉고 싶은, 앉아보고 싶은 이런 원탁 테이블이 있어요.
네.
조명도 너무 이렇게 분위기 있는, 어, 천장도 높지만 분위기 있는 이런 조명을 달고 또 장식장도 우리 여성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원목 화이트 우드 어, 장식장을 만들었어요.
예.
장식장 위에는 우리가 꽃 따러 갈 때, 또 꽃을 담아서 갈 때 이렇게 예쁜 우리 꽃바구니 이렇게 또 <laughs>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뭐 예쁜 꽃차 바구니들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선생님이 써놔주신 것도 있고.
아, 여기 벽에 벽면으로 너무 예쁜 꽃차들을 많이 전시해 놓으셨네요. 꽃차가 아주 깔끔하고 뭐 색도 너무 예쁜데 이 유독 그 꽃차가 많은 것 중에 흰색이 제 눈에 띄는데 이건 무슨 꽃차예요?
백작약이에요.
백작약.
네.
아이고 너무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laughs>
언제 만드신 거예요?
예. 이거는 작년에 만들었습니다. 예.
작년인데 색이 그대로 있고 모양이 그대로 있네요.
예. 예.
아주 보관을 잘 하셨어요.
<laughs>
여기 또 하얀색, 여기 붉은색 이 조그만한 건 찔레장이가 이렇게 적은 게 있어요.
예. 이거는 찔레 장미꽃이에요. 네네. 예.
붉은색이.
예.
아, 좋아요.
장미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 흰색은 많이 있는데 붉은색은 잘 없는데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네. 네. 네.
아주 뭐 하나하나 여기 어, 긴 병도 이게 삼백 밀리리터 병이죠. 삼백 밀리리터 병에 아주 레이스를 달아서 꽃도 붙이고 아주 감각적으로 <laughs> 너무 예쁘게 해놨습니다.
예. 예.
자, 여기도 뭐 천일홍에다 맨드라미를 해서 이렇게 블렌딩 꽃차도 만들어 놨고요.
또 꽃차 중에 제일 대표 꽃차인 이렇게 목련꽃차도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이렇게 병에 담아놨습니다. 자, 여기 언제 오픈했나요?
아, 지금 이제 오픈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아, 예.
예, 근데 완전하게 오픈한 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준비하다가 이제 가오픈을 한 상태고요.
네. 네.
어, 여름 휴가 기간이 끼어서, 어, 여름 휴- 휴가 기간 끝나고 한 팔월 중순쯤 정식으로 오픈을 할 계획입니다.
자, 여기는 뭐 학원이 뭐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 좋은데, 어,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예, 여기는 꽃차와 다식을 가르치는 공방입니다.
아, 교육원.
교육원이에요. 네.
예, 그러면 그 꽃차도 수업을 하시고 또 꽃차와 관련된 꽃다식들도 지금.
네. 예. 예, 다식, 다식하고 뭐 한과 이런 수업을 합니다.
아, 그러면 다식 위주로 지금 여기 테이블 위에 쭉 이렇게 이제 지금 만들어 놓으셨어요.
예.
자, 하나하나 너무 앙정스럽고 예뻐서 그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니까 네.
제가 지금 개업 준비 때문에 이 여러 가지를 준비를 못했어요.
예, 지금 하나하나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이거는 장미 정과로 만든 장미, 어, 저, 장미꽃 정과거든요.
장미꽃 정과.
이게, 이거는 이제 홍옥으로 만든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예, 홍옥으로 만든 장미 정과고요.
네, 여기 금귤 정과.
이거는 이제 금귤 정과. 예, 이거는 이제 화과자예요.
어, 화과자예요.
네.
아이고, 너무, 너무 예쁘게 디피를 해 놓으셨어요.
<laughs> 화과자를 이제 다식으로 할 수 있게 아주 작게 만들었습니다.
예. 어, 그렇구나.
예, 당분을 좀 빼고요.
당분을 빼고, 여기도 너무 앙증맞게, 어, 매작과.
예. 이건 매작과예요. 네, 매작과 이제 모양이 세 가지.
예, 이름도 한번 가르쳐 주세요.
예, 이거는 꽃매작과고요. 이 두 가지는, 이거는 타래매작과예요.
네. 타래 매작과.
네.
예, 아주, 음, 흑임자 다식.
예, 여기는 이제 흑임자 다식. 요즘 굉장히 핫합니다.
<laughs> 어째 흑임자가 아주 너무 작고 앙정스럽고 무늬도 굉장히 다양해요.
<laughs> 네. 네.
그 사군자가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네네, 맞습니다. 예.
이제 이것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이거는 에너지바를 다식으로 하기 위해서 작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예. 음, 에너지밤 하루 견과류
하루 견과, 견과류가, 견과류하고 이 곡물이 열한 가지 들어가서 다 다져 놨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드실 수 있고요.
예. 열한 가지. 네.
예, 예, 예.
하루 이제 견과류로. 예.
드실 수 있는 이 몸에 좋은 거고요.
예.
저거는 이제 수박무로 만든 정과예요.
아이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수박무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이 꽃을 접어놨습니다.
아, 장미를 만들어 놨어요.
네.
그죠?
네.
그릇도 용기도 이쁘지만 장미가 너무 예뻐요. 색도 너무 예쁘고. 음, 그리고 딸기예요.
예, 이거는 딸기예요. 딸기로 만든 정과예요.
음, 너무 예쁜데요.
네.
또 저기 예쁜 만큼 요 살론데 꽃대, 꽃대라고 이름도 이제 아주 상호도 너무 예쁘게 지었어요.
예. 예, 살롱드 꽃대. <laughs> 꽃대, 떼자가 예, 어, 스페인 말로 차라는 뜻이에요.
예. 아, 때가, 예.
예, 그래서 차, 예, 예.
살론드 꽃차.
그러니까 이제 차가 있는 문화 공간 이런 뜻이에요.
음. 예. 그렇게 지금 우리가 지금 다식이 지금 여기만 해도 벌써 뭐 열 종류 가까이가 있는데 이 다식 수업도 다 하시고 원데이 클래스로 수업도 하시고 또 꽃차도 수업도 하시고, 예.
네. 네, 원데이 클래스로 합니다. 네. 꽃차 수업하고, 예. 또 뭐 한과 같은 거는 저 주문 제작도 하고요.
한가는 주문 제작도 하고 오늘은 지금 있는 거 요만큼 보여주셨는데 다음에 또 뭐 그 선물 뭐 명절날이라든가 기념품 뭐 기념되는 날 선물을 하기 위해서 한가로 하는 다식도 다음에 한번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선물 세트. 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 여기 전체 어, 분위기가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뭐 성격이 다 <laughs> 보이는 것 같은데 다식은 너무 아까워서 먹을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셨고 이 전체 분위기도 너무 이렇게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laughs>
자, 이거를 준비하는 데 대한 어떤 목표나 계획이나 또 앞으로의 어, 목표 같은 것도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걸 준비할 때는 저는 이제, 어, 기존의 그 이제 꽃차 샵, 꽃차 뭐 공방 여기서 조금 탈피하고 싶었고요. 좀 저만의, 저만의 분위기, 예, 저만의 이런 그런 공간을 갖고 싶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생각을 한 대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예.
어, 이제 앞으로는 여기서, 어, 뭐 수업도 열심히 하고, 예, <laughs> 열심히 해야 되겠죠.
수업도 하고 <laughs> 또
<laughs> 해서 많이 투자가 됐으니까.
아, 투자가 많이 된 거예요.
<laughs> 네.
지금 코로나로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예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시- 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또 과감하게 또 뭐 투자를 하셨어요.
네. 네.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는 항상 모험을 하고 도전을 하고 해야 되는데 또 나만의 어, 모든 뭐 잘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나만은 이건 정말 잘해요 하는 거 있으면 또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그렇죠. 예. 아, 저는, 어, 저는 도라지 정과하고, 예, 화과자를 굉장히 잘합니다.
도라지 정과, 예.
네.
화과자를, 예.
그거는, 어, 이- 저한테 구입하신 분들이 굉장히 알아주세요.
아, 반응이 굉장히, 음, 아, 그래서 도라지 정과 같은 거는 주로 어떤 데, 어떤 분들이 많이 주문하나요?
다시 재구매가 굉장히 많은, 분- 많은 부분입니다. 예. 어, 이제 담배 많이 피우시는 분이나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이나 저 이제 저 집에 어르신분들 뭐 아니면은 좀 어려운 자리에 선물을 해야 되는데 마땅한 게 없을 때, 그럴 때 그거를 하면 굉장히 인사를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네. 아, 선물, 예. 예. 아, 그럼 그건 전부 다 수제, 예, 수제, 예.
예. 네, 수제죠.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그, 그 선물을 해서 이때까지 너무 인사를 들었다고 제가 물건을 팔고 고맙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laughs> 네, 여기는요, 어, 김해 장유 율하예요.
장류, 예.
예, 율하 삼로거든요.
삼로.
삼로의 모듬지 유치원 바로 옆입니다.
아, 여기가요.
예, 모듬지 유치원이 굉장히 크거든요.
예. 아,
예, 모듬지 유치원 옆이고요. 어, 어, 여기 오시면 언제든지 따뜻한 차 한 잔 드실 수 있고요. <laughs> 예, 네, 많이 방문하셔도 됩니다.
많이 와 방문해도 되겠네요. 예.
차 한 잔 생각나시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뭐 김해 장유 율하, 예, 여기 이제 살론드 꽃대에 오시면 지금 개업을 했기 때문에 아주 뭐, 뭐 괜찮은 차와 다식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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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